자, 한번 보겠습니다. 주제, 서브 연습만 하지 말고, 네? 서브 연습만 하지 말고, 제목이 뭐냐면 이제 서브 연습을 다들 해보세요. 자, 아까도 서브 연습 하고 계시더라고. 자, 해보세요. 자, 그렇지. 아니, 그렇게 안 했잖아. 원래, 원래 <laughs> 서브 연습하듯이. 예, 그냥 이렇게. 아니, 들어오지도 않았어. 그냥 팔로 그것만, 예, 제자리에서 이제 팔 감각만 느끼네, 이렇게. 아니, 안 들어왔잖아요. 아예 서서 그냥 이것만. 예, 다들 이렇게 연습하는데, 이제 보세요, 여러분들. 자, 넣고 해보세요. 자, 스윙까지, 공스윙까지. 백드라이브 폼까지. 여기서 보면, 자, 보세요. 이거 봐. 안 맞는다니까? 이러면 서브 좋았어요. 지금 서브 좋았는데, 자, 또 해요. 아니, 백드라이브까지. 아니, 폼을 다 하시라고. 그냥 백드라이브 폼까지. 이거 봐. 잘 보세요, 여러분들도. 그렇지. 중간에 지금, 그런데 거리감이 안 맞았잖아요. 그러니까 서브 연습을 아무리 이제 이것만 해도, 이거는 서브가 조, 조, 조금 변화가 좋아진 거지, 쉽게 얘기해서 나 같은 경우 보세요. 예? 그러니까 서브를 넣고 딱 들어와서 이제 그냥 바로. 자, 한 번 더. 자, 보세요. 다들 보면 어떻게 하냐면 본인도 방금 서브 넣고 들어와서 한번 뛰고, 이게 한 박자 딱 들어가는 순간 끝난 거죠. 그냥 서브 넣고, 네? 그냥 서브 넣고 딱 들어와서 바로. 네, 그냥 바로죠. 그러니까 서브 넣고 바로 들어와서 바로. 이런 타이밍을 가져야 되는데 떴을 때야 뭐 모르겠다. 자, 한번 해봅시다. 서브 넣고 바로, 아니, 옆으로는 아니죠. 그, 예, 그게 평상시 습관이겠지? 다시 옆으로 왜 빼냐고요. 그렇지. 그러니까 서브 연습해보세요. 다시 서브만 넣고 폼으로. 또 봐, 한 박자 안 맞잖아 지금. 그러니까 서브를 넣고요. 그냥 다리를 빼고 팔을 내려야 내려야. 이게 아니라니까요. 왜 제끼, 아니 이렇게, 예, 그냥 이렇게. 어, 제끼는 걸 왜 자꾸 하려고 그러냐고, 내 말은. 지금 한방 연습이 아니라 서브 넣고, 그렇지, 앞에서. 그러니까 자세는 화쪽을 보고 자꾸 이러지, 이렇게 하지 말고 백 쪽을 보고 가. 그냥 자, 넣고 내려 올려. 늦었어.
아, 내려가는구나.
서브 놓고 내려 올려. 약간 공간 뒤로 빼고. 네, 잘했어요. 지금 뭐 나쁘진 않아. 자, 뛰어! 내려! 오케이. 이 연습을 여러분들 많이 해주셔야 된다고. 뛰어! 나가! 오케이. 거기서 이제, 거기서 내려 빨리 하고 천천히 오면 움찔 하고 나가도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서브 놓고 빨리 들어와서 움찔 이래도 되고, 서브 놓고 빨리 와서 바로 나가도 된단 말이죠. 그럼 서브 놓고 빨리 들어와서 음,
아, 이거는 기다렸어요.
움찔 옆으로 빼지 말라고요. 서브 놓고 빨리 와서 움찔 오케이. 되려 이렇게 시간이 남는 거예요, 여러분들. 방금 봐요. 놓고 빨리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빨리 왔어. 그럼 바로 또 옆으로 빼네. 손목을 안 쓰네. 뭐 이상하게 백드라이브가 세게 제끼는 게 아니라니까요. 자, 바로 이거 바로. 그렇지. 그 느낌으로. 뭐 바로. 그렇지. 거기서 아니 지금은 이제 쉬는 시간 생겼는데 엇박자가 난 거고 지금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오늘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다들 서브 연습하실 때 서브 타이밍 잡아서 아무리 서브 변화 서브 변화가 좋아지면 또 얼마나 좋았어. 서브 좋아졌다고 상대가 무조건 먹는 것도 아니라고. 그러니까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서브 넣고 이제 자 다시 보세요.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나 넣고 들어와 내려 올려. 아니 그러니까요. 내가 카트를 주던 안 주던 본인은 그러니까 내가 넣고 그냥 주면 하면 되고 안 주면 그냥 이렇게 안 주면 안 주는 대로 박자라는 게 똑같아야 되는데 지금 뭐 서브만 했다가 뭐 스윙 연습해보라면 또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하고 또 공 주면 또 어쩔 땐 박자 맞고 그러니까 말이 안 된다는 거지. 지금 이런 박자를 가지고 카트가 서브 넣으면 제일 백으로 많이 주는데도 그 박자가 뭔가가 지금 정리가 안 돼 있다니까. 다, 다시 그렇지. 다 또 넣고 방금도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카트를 주던 안 주던 그냥 하시라고요. 그거 또 한 번 뛰었잖아. 중간에 하나 뛰었잖아. 뭔 말인지 알죠? 그, 그러니까 서브 놓고 딱 들어와서 잡고 이렇게 박자를 맞춰서 뛰어야지, 그러면. 자, 다시 서브 넣고 한 번을 자꾸 툭 뛴다니까, 들어와서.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한 박자를 뛰지 마시고. 그렇지. 그냥 바로, 바로. 오케이. 그냥 바로라고 생각해봐요. 그냥 넣고 내려, 바로. 오케이. 아니, 바. 자, 내가 시범. 시범이 빠르겠다. 자, 자, 카트 줘보세요. 시범.
그러니까 서브를 놓고 들어와서 여기서 남는 건 괜찮다는 거지. 그러니까 되려 여기서 남으니까 이렇게 한번 뛰고 이렇게 들어가지 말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라고. 서브를 놓고 들어와서 빨리 들어와서 남으면 이렇게 치기 전 동작에서 이건 먼저 돼 있고 남기는 건 괜찮은데, 지금 이렇게 하다 남기면 이렇게 이렇게 한, 할 때가 있고, 그러니까 카트가 이럴 땐 또 잘해. 의외로 상대가 빨리 줘봐요. 확 줘봐. 이게 빨리 줬다 싶을 땐 또 이렇게 할 때는 또 이게 괜찮더라고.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요. 빨리 주면 따닥 거니까 남는 건 없는 거고, 설사 먼저 들어와서 좀 남음, 이렇게 남는 게 없어. 그러니까. 그럼 천천히 주면 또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이렇게 한 번 더 뛰고 있다가 이러니까 또 남는 게 없는 거고. 뭔 말 이해 가요? 그게 서브 연습을 따로 하고 들어오는 거, 예, 그 박자가 안 맞는 거야, 지금. 서브 좋다고 해서 그 백드라이브 타이밍도 좋아지는 건 아니라는 거지. 자, 다시. 그럼 똑같이 해봅시다. 서브 놓고, 자, 시간 남겨. 그렇지. 아니, 다 좋았는데 지금 이상한 습관이 생겼네. 백드라이브 자꾸 이렇게 그냥 눈앞에서. 자, 놓고 내려. 바로 뛰어. 쉬어. 쉬라고요. 지금 쉬어도 될 텐데. 일부러 쉬게 해준 건데. 그렇지? 잘했는데 자꾸 이렇게 고개를. 그러니까 이렇게 가세요. 아, 그냥 이렇게가 아니라 자꾸 이렇게 이쪽 고개를. 앞, 그 스트레이트가 안 나오지. 그렇게 일자를 봐야 스트레이트가 나오는데 이렇게 기울으면 이제 스트레이트 안 나온다고. 이걸 잡아 빼려고 옆으로 간 거라 한쪽으로 못 건다고. 그렇게 습관이 되면 그냥 이렇게. 그건, 그건 이, 지금 그 얘기는 이 얘기하고 상관없으니까. 자, 일단. 그렇지. 그렇지요. 그러니까 뭐든지 그게 제일 빨리 오는 거 기준으로 먼저 생각하고 딱 돌아서서 바로 나갈 생각하고, 천천히 오면 이제 내가 뭐 더 뺀다든지 좀 더 더 세게 치기 위해서 어떤 동작을 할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자, 다시. 그렇지. 이상하게 빼네. 바로. 그렇지. 박자요. 서브 넣고 해야죠. 해야죠. 그냥 해야죠. 공을 주던 안 주던. 예, 스윙은 해보라니까. 스윙 연습을. 가라 스윙을, 이게 가라 스윙이라도 한 박자 뺏겼어요. 그렇죠? 공을 잡으면 지금 박자가 이상하죠. 그러니까 서브 넣고, 자, 그냥 걸어. 오케이. 예? 서브 넣자마자 그냥 자, 넣고 바로 백해 내려 나가. 그렇지. 예? 거기서 이제 한 박자 현실에서 천천히 오면, 그렇지. 이렇게 박자 맞춰 남아야 된다니까요.
제가 어려운 얘기인데, 어려운 거, 어, 그게 참 뭐라 그러지? 탁구가 박자 운동이라, 거기, 거기서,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지금도. 서브 넣고 하면, 서브 연습하면서 하면 뭔가, 뭔가 이게 엇박자가 나고, 그러면 실전에서는 이제 자기가 서브는 빨리 줄 거 아니까 되려 대고, 뭐가 이게 지금 이상하잖아. 되려 실전에서 맞아서 시선에서도 되려 한 박자가 남아야지. 이게 참 여러분들도 이거 되게 정리가 안 돼 있을 거라고. 자, 마지막 세 개. 자, 넣고, 그냥 빨리 주면 그냥 바로, 오케이. 또 천천히 오면 뛰어. 할 생각 하다가, 그렇지. 이렇게 시간이 남아야죠. 그러면은 서브를 넣고 잡아도 또 봐. 또, 또, 또. 아니, 그냥 해, 해란 얘기지. 서브를 넣고 내가 잡아도 또, 또. 그쵸? 본인 생각에도. 아니, 그 뭐가 다르냐는 거지. 자기는 습관인 건데. 서브 넣고 줘도, 그렇지. 지금 잘했어요. 서브 넣고 <laughs> 넣으면서, 그렇지. 조금 빨라긴 했어요. 자기만의 그러니까 타이밍을 만들어야지. 오케이. 한번 바로 나가려다 조금 쉬어봐요. 나가려다 쉬어? 쉬 그러니까 이렇게 있다가 넣고 들어 나가려다가 조금 멈췄다가 나가봐요. 이게 가라스윙일 때 안 되네. 넣고 멈췄다. 그렇지. 에? 이해 가세요? 아, 이거 어렵다. 하는 사람하고 이게 레슨하는 사람하고 타이밍인데, 그러니까 이 결론은 자 해보세요. 혼자 서브 연습한다고 생각하고, 자 넣고 빨리 돌아 뛰어. 그렇지. 그건 저쪽 쳐다보고 이해를 못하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요. 그냥 머릿속에 서브를 이렇게 넣어서 딱 들어와. 빨리 들어왔죠? 빨리 왔네? 속으로 서브 넣고 탁 들어와서 어 천천히 오네. 서브 넣고 팍 들어와서 일단은 이건 돼 있어야죠. 빨리 오네. 천천히 오네. 빠지네. 뒤로 오네. 그 기준을 잡아줘야지. 그냥 서브 넣고 탁 레슨할 때 맞춰주는 것처럼. 수고했습니다.